유아이도 바뀌었네요.
네, 바뀌었죠.
지금 깨달았습니다. <laughs>
<laughs>
천상석? 아, 천상석 귀찮은데.
제가 밀 테니까 그냥 저기 지, 지키기만 잘 지켜주세요.
공허 속으로 들어가려던 우리의 계획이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과연 그게 성공할까요?
<laughs>
천상석을 과부하시켜 울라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천상석 다섯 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전 노바님을 믿습니다.
믿을 걸 믿으셔야죠.
그대들 양쪽 유닛을 함께 천상석 주위에 배치하면 천상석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아니, 일단 저그는 아니고.
얼씨구. 전 빨리 오 강 해보고 싶어요.
저도 빨리. 얼마나 세질까?
강화가 오 강까지 되다니. 아, 잘못 눌렀다. 아까랑 비슷한 느낌을 해볼까요?
어떻게 해요?
어... 유닛은 거기 뭐냐, 우주공장에서만 뽑는 거?
에?
<laughs> 아, 뭐야?
아, 그러고 보니까 오늘 해병, 해병을 못 본 것 같은데.
해병이요? <laughs> 첫 판에 뽑았을 텐데. 첫 판에 뽑았습니다.
죽밤에서요?
네.
왜 안, 왜 안 보이지? 아까 제 눈에는 해방선, 밤까마귀, 공선전차만 보이던데요?
방금 판에는 그랬지만
아, 아까 처음 판에서.
첫 판에요? 아, 첫 판에 이... 뽑았을 텐데. <laughs> 뽑았을걸요?
음, 얼마나 적게 뽑으셨으면은.
뽑아서 몇, 몇 명 데리고 다녔을걸요? 아, 이거 왜 안 죽었어?
아, 이, 그, 이, 여기, 뭐야, 이거. 그, 아, 이름 까먹었네. 저기, 그, 아, 씨, 아, <laughs> 이름 까먹었어요, 지금.
왜요?
유닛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그, 충격탄 쏘는 유닛.
뭐죠?
아, 왜 이렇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냐. 아, 아, 예, 불곰, 불곰.
불곰이요?
맞아. <laughs> 여기서 정의의 불곰이 완전 탱커네요.
와!
난 나쁜 남자.
노바랑 밤까마귀랑 똑같이 나왔어요.
와우.
최적화 쩔었다.
아몬의 군대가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 합니다. 이대로 두면 천상석이 과부하를 시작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방어막 가능한가요?
내가 엉덩이
냉.
저 하나만 해주세요.
무거운 사람이 아니라서 말이야.
냉.
여기 오르막에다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이것이야!
나이스.
반드시
또 스카이네.
형님이라고 불러.
아몬의 추종자들이 천상석 하나를 점령했습니다.
에헤이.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부하되기 전에 그걸 되차지하는 것입니다.
난 나쁜 남자.
동맹 없이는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저희 노바가 갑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laughs> 제 거 이거, 이 건물 보시면은
네.
조이레이 주점이거든요. 이게 술집, 술집인데 이거 누를 때마다 병 따는 소리 나요.
네. 어, 진짜요?
예. 뭐 시원한.
너무 귀엽다.
이거 와, 이거 진짜 너무 좋은데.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술병 따는 소리.
천상석을 모두 차지할 때까지 그곳을 잘 지켜야 합니다.
술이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아, 와인 먹어야 되는데. 사실 와인 어젠가?
아, 와인.
이틀 전에 먹으려고 그랬거든요?
예.
어제다. 와인 따기가 없어서 못 먹었어요.
와인 오프너 그거 거기 거기 팔았잖아요. 와인 오프너.
예, 근데 집에 없어서.
<laughs>
그러니까 할머니 집에 가가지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없었습니다. 할머니 집에.
난 나쁜 남자야.
아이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한 가지 바보는 약도 없지.
저 방어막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아몬의 병력이
어.
아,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끌 셈인가?
와, 이거 너무 아픈데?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난 나쁜 남자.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확보했습니다. 그대의 주 목표는 그걸 되찾아 활성화시키는 것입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나쁜 남자야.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갑니다. 천상석 막으러 갈게요.
예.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야야야야야, 우리 밤가 죽는다.
나쁜 남자야.
아, 저 열두 시 거 지금 드시려고요?
아, 네? 열두 시요? 아니요?
열두 시. 아, 예, 지금 중앙 막으시려고?
네, 밤가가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
나쁜 남자야.
힐 좀.
아홉, 아홉 시 먹으러 갑시다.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넹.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열받게 하지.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 동맹이 목표 주위에 있어야 점령할 수 있습니다.
아하, 저는 밤가. 어, 일단 올라가시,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거기.
어디요?
이거 점령당해, 점령당해.
아하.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무엇을 원하십니까?
응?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사입니다. <laughs>
아, 대사가 원래 그래요?
또 다른 천상석이 우리 제어하에 들어왔습니다.
누구 대사지? 누굴 눌렀죠, 제가 방금?
<laughs> 그건 저도 모르죠.
누구 대사지? <laughs> 누구 대사지?
난 나쁜 남자.
아, 그 밤, 아, 밤가, 밤가다, 밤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밤가 대사가 무엇을 원하십니까? 그럽니다.
어.
아래 거 먹으러 갑시다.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 난 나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 저 체력 있는 거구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아, 이게 힐포트가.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라.
지금 여기 오거든요?
예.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곧 날아갈게요.
아. <laughs> 시야가 안 보여서 날아가지 못한다.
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천상석 다섯 개 중 세 개를 차지했습니다. 두 개만 더 손에 넣으면 승리는 우리의 것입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아, 핵 쐈는데.
아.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거리가 안 닿긴 했네요. <laughs>
그럴 셈인가? 시간. 후방 지원 대기 중. 야,
네, 안전하게 오긴 하니?
열받게 하지 마.
공세다. 공세 이거 밑에 오거든요?
광물이 없는데. 열받게.
엔진 소리 죽이는데!
남, 난 나쁜 남자야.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알았다고.
나는 스플댐이라고 이놈들아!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좋았다.
열받게 하지 마라.
좋았다.
그래서 내 온종. 난 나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어, 이거 좋네.
그러게요.
이게 실장판이에요, 실장판.
좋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감사합니다.
내가 얻는 건 뭐지?
또 이게 스택이 쌓여서, 오, 좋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폭격 가능한가요?
폭격이요? 그럽시다.
불러주라.
잘못 눌러가지고. <laughs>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공생화요?
네. 제가 갈게요.
예.
아, 근데 못, 못 날라가는데?
아래도 오네. <laughs>
아래 거 막을게요, 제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온종일
아, 아, 네, 보이지가 않아서 갈 수가 없어요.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공중수송이 안 돼요.
위아래 하나씩 막는 걸로.
공격받는 것 같은데.
네, 아래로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laughs> 엔지가 아무것도 못하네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셋이 먹으러 갈게.
내가 얻는
네, 아니 뭐야.
난 나쁜 남자야.
왜?
밤까마귀 저거 진짜. <laughs>
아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온종일 짓거릴
밤까 한 마리가 자꾸 이상한 데 날아가가지고 안 보여서.
난 나쁜 남. 그래서 내가 난 나쁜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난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뭐라고? 벙커라고?
난 나쁜 남자야.
그러니까 순조롭게 하네요.
네 번째 천상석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마지막 천상석만 활성화하면 아몬에게 패배를 안겨줄 수 있습니다.
아, 피조물 부수고 갑시다.
그럽시다.
낭비하지 마. 난
엔진 소리 죽이는데.
어, 장판 너무 좋은데?
열 시간 낭비하지 마.
그러게요. 진짜 좋네.
나쁜 남자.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열받게 하지 마라.
와, 이걸 순삭을 해버려.
타락한 피조물이 제거됐습니다.
얘 원래 잡기 어려운데.
사령관님.
강력.
또 한 번 임무 완료.
밑에거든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갈게요.
그래서 내가
수송으로 갈게요.
제가 아홉 시 갈게.
할 것이 도착했다.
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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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세 시.
여기네.
열받게 시간 낭비.
<laughs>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기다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시간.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 난 나 시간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뭐야?
알았다고.
포격 맞았어, 노바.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없지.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어허.
뭐죠? 또 밤까마귀다.
또 보나마나 또 밤까마귀가 이거 또.
이거 백 퍼센트 밤까마귀.
내가 얻는 건 뭐지?
<laughs>
난 남자야.
너희 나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어떻게 봐도 밤까마귀.
에헤이.
불러주면 생각해. 열, 난
왜 자꾸 방해를 하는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인가? 사나이 열.
돈이 너무 많네. 자, 또 이 지역에 가봅니다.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와,
이거면 충분해.
공세 오- 오기 전에 빠르게 천상석을 먹어버립시다.
지금 하나 왔습니다.
마음에 드는군.
근데 먼저 올라가 버리면은
성능 좀 볼까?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활성화가 먼저
강력하고.
예, 이겼어요. 이거 이겼어요.
이겼다. <laughs> 야, 우리가 더 빠르다.
좋았다. 우리가 더 빨라. 멀티 마음대로 가져가라.
공세는,
천상석이 활성화될 때마다 아몬의 계획은 차질을 빚게 됩니다.
와, 공세는 포격으로 막아야죠.
멈추지 마십시오.
좋았어. 끝.
목표 점령 성공.
천상석 다섯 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
그럼 전 사실상 힐러가 둘이네요.